떼쟁이 울라, 토니거스 글, 그림, 햇살과 나무꾼 옮김. 울라는 걸핏하면 울고불고 떼를 썼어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떼를 썼죠. 어떤 때는 대굴대굴 구르며 발버둥을 치고 얼굴이 파랗게 질릴 때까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답니다. 어느 날 울라는 엄마랑 같이 물건을 사러 갔어요. 엄마가 채소 가게에서 오이를 샀어요. 그러자 울라는 심통이 났어요. 울라는 깍! 소리쳤어요. 난 오이 싫어! 싫단 말이야! 너무 끔찍해! 그래서 엄마는 오이를 내려놓고 당근을 집었어요. 하지만 울라는 더 시끄럽게 소리쳤죠. 울라는 당근도 감자도 양배추도 너무너무 싫어했거든요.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하자 울라가 또다시 떼를 썼어요. 버스 타기 싫어! 싫단 말이야! 싫어! 싫어! 울라는 버스 정거장 팻말을 움켜쥐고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엄마가 택시를 불렀어요. 하지만 울라는 택시도 싫어했어요. 울라는 더 큰 소리로 악을 썼답니다. 엄마와 울라는 겨우겨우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울라는 저녁을 먹고 나서도 떼를 썼죠. 목욕 시간에도 떼를 썼고요. 울라는 목욕을 너무너무 싫어했거든요. 울라는 비누칠 하는 것도 싫어했고, 머리를 감는 것도 싫어했고, 이를 닦는 것도 싫어했어요. 울라는 잠자리에 들 때까지 울며불며 떼를 썼죠. 이튿날 울라는 엄마랑 할머니네 집에 갔어요. 울라는 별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 울라는 할머니네 집에 가자마자 떼를 썼어요. 엄마랑 할머니가 둘이서만 얘기를 하자 울라는 깍깍 소리를 지르며 대굴대굴 굴렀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쟤를 어쩌면 좋을까요? 할머니가 말했어요. 걱정 마. 좋은 수가 있으니까. 할머니는 엄마한테 속닥속닥 귓속말을 했어요.
울라는 엄마와 집으로 가다가 채소 가게 앞을 지나갔어요. 오늘은 채소를 하나도 안 살 거야. 너가 채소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아니까. 엄마 말에 울라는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지금 막 무지무지하게 떼를 쓸 참이었거든요. 그럼 오늘 저녁엔 뭘 먹어? 울라가 묻자 엄마가 대답했어요. 안 먹어. 오늘 저녁엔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너가 얼마나 저녁을 먹기 싫어하는지 아니까. 버스가 붕 지나갔어요. 울라는 더욱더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버스를 놓쳤어. 울라가 울음을 터뜨리자 엄마가 말했어요. 오늘은 버스 안 타. 너가 타기 싫어하니까 집까지 걸어갈 거야. 집으로 가려면 한참을 걸어야 했어요. 울라는 곧 울며불며 떼를 썼죠. 걷기 싫어. 발 아파. 버스 타, 버스. 엄마가 말했어요. 좋아. 버스 타자. 하지만 떼를 쓰지 않겠다고 약속해. 울라는 약속했어요. 말대꾸를 하기에는 발이 너무 아팠거든요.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는데 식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울라는 다시 떼를 썼죠. 밥 줘! 배고파! 울라가 앙앙대며 소리치자 엄마가 말했어요. 먹을 때 더 이상 떼를 쓰지 않겠다고 약속해. 그럼 엄마가 저녁 지어줄게. 그건 너무 어려운 일이었죠. 하지만 울라는 약속했어요. 뱃속에서 계속 꼬르륵 거리는 소리가 났거든요. 목욕할 시간이 다가오자 울라는 단단히 떼를 쓸 준비를 했어요. 안 됐지만 오늘 밤엔 목욕 못해. 엄마 말에 울라는 엉엉 울면서 소리쳤어요. 난 목욕하고 싶어. 너무해. 미안해. 하지만 목욕은 절대 안 돼. 울라가 더 크게 울부짖자 엄마가 말했죠. 좋아. 뚝 그치겠다고 약속해. 그럼 목욕해도 돼. 알았어. 하지만 비누랑 샴푸랑 다 줘야 돼. 엄마가 고개를 끄덕이자 울라는 굳게 약속했어요. 그날 밤 울라는 태어나 처음으로 떼를 쓰지 않고 목욕을 했답니다.
울라는 잠잘 준비를 했어요. 그러자 엄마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안 돼! 잘 수 없어! 너는 죽을 때까지 그대로 있어야 돼! 울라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러고는 이번에는 떼를 쓰지 않기로 했답니다. 죽을 때까지 그대로 있어야 한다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날 밤 울라는 눈이 네모가 되도록 텔레비전을 봤죠. 엄마, 나 지금 자러 가도 돼요? 너무 졸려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엄마는 깜짝 놀란 척했죠. 울라가 다시 말했어요. 제발 부탁이야, 엄마. 엄마가 못 자게 하면 나 막 소리 지를 거야. 떼쟁이 울라 끝.